삼월 이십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으로 앞서지 마라 그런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의 뒤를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주인 앞에서 나서는 게 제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 이하에서 너희 중 밭을 갈거나 양치는 종이 있어가지고 밭에서 일하다 돌아오면 주인보다 그가 먼저 먹냐? 도리어 주인의 먹을 걸 준비하고 주인의 수종 달고 난 후에 그 후에도 주인이 먹으라 해야 먹지 않냐? 이처럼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수행한 후에라도 너희는 무익한 종이라 당연히 제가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 말씀합니다. 철저히 섬기는 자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뭐 좀 조금 했다면 누군가의 상투 잡고 흔들려 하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게 주의 말씀입니다. 주를 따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라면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죽은 자이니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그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오로지 주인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참 쉽지는 않습니다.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이 공격의 직면에 있지 않습니까? 죽어지지 못한 우리 때문이죠. 주인의 이름으로 종이 설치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젖혀놓고 종이 행세를 하기 때문이야. 지, 짐은 주인에게 맡기고 지워놓고 종이 날뛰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이하에서 주께서 이르시되 진실한 청지기가 돼가지고 주인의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도대체 누구냐? 종이 그 일을 충실히 한다면 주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길 거다. 만일 그 종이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해가지고 남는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때에 주인이 이르러서 엄벌을 내릴 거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우리는 우리 자신이 담당해야 될 종의 직분을 알기는 아는 것입니까? 종보다 주인을 높이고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위치에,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말씀합니다. 아니, 주인 되신 주님께서 아직도 섬기는 자의 위치에 있는데 종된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일어서 가지고 있습니까? 섬돌 아래로 내려가서 우리는 엎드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십자가를 지고 섬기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야말로 자신의 고집과 주장 같은 이 자아의식을 버림으로써 죽어야 한다는 말이죠. 섬기는 자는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섬기는 자는 딴지를 걸지 않아요. 어느 날 아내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는데도 왜 당신은 내게 져주는 거예요? 그러자 내가 당신을 이기면 당신을 잃게 되고 내가 지면 당신을 얻게 되는데 무엇 때문에 내가 당신에게 이기겠소? 만약에 당신을 잃으면 나는 완전히 지는 거 아니겠소? 우리가 사회 속에서 누군가 싸워서 이기게 되면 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남편을 이기면 남편을 잃게 되고 아내를 이기면 아내를 잃게 되고 사장을 이기면 직장을 잃게 되고 고객을 이기면 자신의 수입을 잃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는 다른 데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니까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나 외에 다른 모든 소자들을 섬기는 이가 주님 나라를 얻게 된다는 그 말씀을 우린 깨닫고 기억해야 됩니다. 나라고 하는 그 자아를 내려놓고 나머지 모두를 대상으로 해서 그들을 섬기는 자세로 살아야 된다는 게 결말이지요. 앞서가신 주님의 뒤를 따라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는 섬기는 자들로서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